여러분들 한 주 동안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한 주의 시작은 일요일입니까? 아니면 월요일입니까? 네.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일로 순서를 내는 게 좀 익숙해져서 월요일이 하루의 시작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일주일의 시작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 분명히 일주일의 시작은 예, 일요일입니다. 예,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안식 후 첫날에 칠 절에 나오거든요. 안식 후 첫날에. 예, 개역 개정에는 그 주간의 이 첫날에라고 나옵니다. 안식일은 구약의 오늘날의 토요일에 지켰고, 그 후에 첫날에 예수님께서 이 죽었다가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날입니다. 예, 그날을 기념하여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날, 그날을 기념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고, 예, 많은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이 날을 이 Lord's Day, 예, 주의 날이다라고 해서 주일로 불렀습니다. 사실 이 Lord's Day, 주일은 이 주일뿐만, 일요일뿐만 아니라 월요일도 주의 날이고 화요일도 주의 날이고 수요일도 주의 날이고 모든 날이 다 주의 날이지만, 특별히 이 한 날을 기념해서 드리는 것은 바로 이 날에 무엇을 합니까? 이렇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우리가 빵을 떼기 위해 모였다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이 빵을 뗀다는 것은 단순히 뭐 애찬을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찢기심, 피 흘리심을 기념하여서 함께 성찬을 나누고 예배 드리는 것, 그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 주간의 첫날, 우리처럼 이렇게 이 드로아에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때 보면 바울과 그의 일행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 바울이 삼 년 동안 이 소아시아라는 지역에서 말씀을 전하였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핍박 가운데 있다가 어, 다시 내가 로마도 보아, 로마도 가리라라고 그것을 가겠다라는 말씀도 하고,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로마로 갈 그런 계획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드로아에서 한 칠 일 동안에 머물고 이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 다시 로마로 간다면 이 드로아에서의 날은 이제 거의 마지막, 어떻게 보면 인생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는 그러한 어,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곳에서 설교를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참 이제 감격도 있고 또 전해줄 것도 많았기 때문에 이 오늘 말씀에 보면 이 한밤중까지 이 강론이 계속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칠 절의 강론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이 강론하다라는 이 단어는 어, converse 또는 이 discuss 아니면 argue 하다라는 말로서 혼자 계속해서 말하는 것보다 함께 또 질문도 하고 또 대답도 하고 이 토론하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복음에 대한 열띤 강론과 그에 따른 성도들의 이 질문과 대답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한밤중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한밤중까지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의 식으로 말하면 어, 밤 열두 시 자정까지 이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마지막 설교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열띤 이 <laughs> 말씀을 예, 오늘 한밤중까지 예, 전한다라고 했을 때 몇, 몇 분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이 바울은 이 갈급했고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최선을 다했었습니다. 시간적으로 이 밤 열두 시가 넘은 지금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 공간을 한번 보시면 팔 절에 우리가 모여있는 다락방에 등불이 많이 켜져 있다라고 나옵니다. 어, 앞에 보이는 사진에 보시면 어, 일반적으로 그 당시 예루살렘 또 이스라엘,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가옥들의 모습입니다. 예. 조금 규모가 큰 집들은 또 이보다 더 공간이 넓고 또 더 높기도 했습니다. 오늘 바울이 강론하는 이 공간에 이 등불이 많이 켜져 있는데요. 그만큼 그 공간이 좀 넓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떤 사람들이 그런 모여서 예배드렸을까요? 아시아 지역에서 삼 년간 복음을 전하였던 이 바울의 여러 가지 편지들을 살펴볼 때 그곳에는 아마 다양한 계층과 다양한 인종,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전 바울의 편지를 보면 너희는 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를 향해 적은 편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드로아에서 이 적지 않은 무리들 또한 유대인도 있었을 것이고 헬라인, 때로는 종, 자유인, 남자, 여자 할 것이 많이 이렇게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삼 층에 앉아있는 이 한 남자를 한번 주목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유두고라는, 유두고라는 이름의 한 청년이 삼 층 창가에 앉아 있는데 바울의 강론이 쉬지 않고 이어지자 그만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깊은 잠에 빠진 그는 이 삼 층 창가에서 있다가 결국 떨어졌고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그 자리에 또 많은 사람들이 내려가 보니 죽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삼 층에서 떨어졌는데 죽을 수가 있나? 뭐 큰 중상을 입을 수도 있겠지만은 죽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누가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까? 예, 누가입니다. 누가. 예, 누가라는 이 의사, 예, 의사의 신분을 가지고 있던 이 누가가 삼 층에서 떨어진 유두고가 떨어졌더니 이미 그는 죽어 있더라라고 이 사망 진단을 내립니다. 적어도 어, 죽음의 마지막 현장에 있던 어, 사람과 몇몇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었는데요. 예, 제가 그분이 마지막 모습을 보고 임종을 받지만은 예, 의사가 와서 이 사람이 죽었다라고 판정을 내려야 아, 이 시간부로 이 사람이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유두고도 의사인 누가가 이미 그는 죽어 있더라라고 판정을 내려서 이미 사망 진단을 받은 그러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예배 현장에 모여있던 자들이 수군거립니다. 야, 누구야? 누가 떨어졌어? 그때 사람들이 야, 유두고가 떨어졌대라고 만약에 사람들이 대답을 한다면 대부분 사람들은 아마 야, 그럼 누구 집 유두고야? 라고 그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가장 이 천한 신분인 노예나 종에게 주로 이 유두고라는 그러한 이름을 붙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국시대 이 조선, 한국이 조선 노비, 조선시대 노비들에게 어, 뭐 돌쇠 또는 마당쇠 같이 누가 들어도 이 노비임을 알 수 있는 그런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양반들에게 돌쇠 양반 이렇게 붙이지 않거든요. 그 당시 이 로마 사람들에게도 야, 유두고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면 아, 그 노비, 예, 근데 누구 집 유두고야 라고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유두고는 당시 흔한 노예 또는 종으로서 하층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인간으로서 존중을 받기보다 주인으로서, 주인의 재산으로서 동물처럼 얼마 얼마 값으로 매겨지던 자입니다. 유두고가 자원해서 노예가 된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 구조와 또 시대적 상황의 고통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힘겨운 청년이었습니다. 당시 노예들은 일주일 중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동안 일을 했습니다. 고된 육체의 노동 뒤 피곤한 몸에 쉬고 싶기도 했지만 유두고는 바울 선생님의 이 말씀 강론을 듣기 위하여 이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신분 계층의 한계로 인하여서 좋은 자리에 앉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삼 층 다락방 먼 곳에서 바울을 바라보았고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그곳에 많은 등불들이 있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등불들이 열기가 어디로 올라갑니까? 위로 올라가죠. 삼 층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공기가 많이 탁했습니다. 그래도 말씀 그저 한번 들어보려고 창가에 걸터 앉아서 졸음을 쫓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도저히 그 졸음을 참을 수 없어서 그만 창가에서 떨어진 것입니다. 저는 이처럼 오늘날 다음 세대가 이 청년 유두고와 같이 사회적인 구조와 시대적 상황의 고통 가운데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 문화적 상황에 처해 있는 모습이 마치 유두고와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전례 없는 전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희망의 끈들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사는 청년들을 가리켜서 이제 엠포 세대라고 부릅니다. 제일 처음에는 이 삼포 세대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연애, 그리고 결혼, 출산을 포기한다 라는 의미에서 삼포 세대다. 거기에 이제 두 가지를 더해서 오포 세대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연애, 결혼, 출산, 경력, 내 집 마련. 거기에 더하여서 칠포 세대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희망도 포기하고 인간관계까지 포기한 칠포 세대. 또 더 나아가서 신체적 건강도 포기한 세대, 외모까지 포기한 구포 세대. 그리고 지금은 조금 더 나아가서 모든 걸 포기한 요즘 세대를 가리켜서 이 전포 세대라 일컫습니다. 예, 전부 포기한 세대다. 뉴질랜드 청년과 다음 세대는 예외일까요? 문화적 상황은 조금 다를지 모르지만 뉴질랜드 통계청이 작성한 이천이십 년 뉴질랜드 주택 보고서에 따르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 칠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던 이 자가주택 보유율이 이천십팔 년 이 육십오 퍼센트로 감소했고, 그리고 이 젊은 세대 이십, 삼십 대의 주택 보유율은 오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렌트집에 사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어, 여러분들도 체감하시겠지만 렌트비의 상승폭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주택 문제로 계속해서 정책을 내세우지만 모두가 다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내 집을 마련한다, 참 쉽지 않습니다. 팬데믹 이후 일자리를 잃어버리고 취업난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들 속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스러운 학생들이 많습니다. 지금 대학을 진학하는 학생들, 여러 다양한 학과를 진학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한정된 학과들을 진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거기에 희망의 끈을 가지고자 하지만 나중에 졸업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사회적 어려움 앞에서 그저 야, 신앙생활 잘하고 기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실 거야.
저는 이 막연한 이 희망 고문은 하지 않기를 권면합니다. 청년 노예 유두고 같은 다음 세대에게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소란이 아닌 소망, 한숨이 아닌 목숨이 그들에게 있음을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십 절에 이 유두고가 떨어졌을 때 바울의 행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이 뛰어내려가 유두고 위에 엎드려 그를 껴안고라고 나옵니다. 여기 이 뛰어내려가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왔다라는 것을 연상하게끔 합니다. 요즘 우리가 매일 묵상하고 있는 복 있는 사람 큐티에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하는 이야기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다. 예수님 또한 자신을 가리켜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오늘 바울을 통해 또한 이 유두고에도 내려가셨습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바울의 행동을 한번 보실까요? 유두고 위에 엎드려 그를 껴안았다라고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익숙한 유대인들이 바울의 이러한 모습을 보았다면 아마 엘리야와 엘리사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죽음을 향해, 죽음에 있던 그 아들을 향해 펼쳤던 그 행동을 보십시오. 그러고 나서 몸을 쭉 펴서 죽은 그 아이 몸 위에 세 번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이에게 했던 행동을 보십시오. 그는 침대에 올라가 아이 위에 누웠습니다. 입에는 입을, 눈에는 눈을, 손에는 손을 댔습니다. 엘리야가 엎드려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었던 것처럼, 그리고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이에게 엎드려 그 아이에게 생명을 불어넣었던 것처럼, 바울은 지금 뛰어 내려가 엎드려 그 유두고의 청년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는 그 통로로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외칩니다. 소란 피우지 마시오. 그에게 목숨이 있어. 바울은 그 상황 가운데, 야, 절대 유두고 너 왜 졸았냐? 잘 거면 왜 이 자리에서 다 모두를 피곤하게 하냐? 뭐 깨어있지 못했던 그런 유두고를 탓하거나 조롱하거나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미 죽었더라라고 사망 진단이 내려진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수군대리는 그곳에 소란 피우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사람들은 이 떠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가스펠, 복음보다 가십, 이야기거리들을 더 좋아합니다.
아이고, 청년이면 아직 팔팔할 텐데, 야, 청년 노예면 그래도 쓸만한 노예인데 하루 종일 일하고 피곤할 텐데 집에서 잠은 안 자고 왜 여기 왔냐? 바울은 왜 하필 강론을 오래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냐? 많은 이들이 떠들어댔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히려 떠들어대는 구경꾼들에게 외칩니다. 소란 피우지 마시오. 그에게 목숨이 있어. 한숨 지으며 고개 흔들던 그들에게 이 청년의 목숨이 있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목숨이라는 단어는 이 헬라어 프시케, 즉 마음, 호흡, 목숨을 뜻합니다. 이건 단순히 우리의 육체적 목숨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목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두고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생명을 불어 넣으셨습니다. 청년 이 유두고가 이 삼 층에서 이 떨어졌다라고 할 때 이 떨어졌다, 헬라어로 이 피프토, 이 떨어지다라는 것은 파멸하다 또 좌절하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에피라는 전치사를 붙이면 에피피프토라는 것은 엎드리다, 덮어주다, 밀어닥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유두고가 떨어져서 파멸되고 좌절하고 죽음이 그에게 찾아왔지만 에피피프토한 이 바울에 의해서 생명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엎드려지고 밀어닥쳐서 좌절했고 파멸했던 그에게 생명이 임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사도 바울이 뛰어내려가 엎드림으로 가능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 죽음 가운데 있던 그 유두고를 다시 살리시고 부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 여러분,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떨어지고 파멸되고 좌절 가운데 있던 그 흑암에 빛이 비추어졌음을 믿으십시오. 그가 우리를 죄를 덮어주고 그가 엎드리고 그가 안음으로 말미암아서 파멸되고 좌절하고 낙심되어 있던 그 죄들은 다 밀어닥치고 물러가고 그가 주시는 참된 은혜, 의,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밀어닥쳤습니다. 제 아무리 안 된다, 소망 없다, 희망 없다 말하더라도, 말하더라도 예수님의 에피피프토가 있으면, 밀어닥치는 은혜가 있으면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씨가 땅에 떨어져 심겨졌을 때 죽은 듯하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을 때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 살아난 이 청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이 십일 절에 보시면 이 살아난 청년으로 인해 사람들이 많은 위로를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 오늘 본문 전체에 이 청년이란 단어는 한 두 번 나옵니다. 이 구 절에 청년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또 십이 절에 이 청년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근데 이 구 절과 십이 절에 이 저자 누가는 다른 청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겠습니다. 구 절의 청년이 일반적으로 십오 세 이상의 청년을 가리킨다면 이 십이 절에 나오는 이 청년이라는 단어는 사실 이 파이다라는 헬라 단어는 노예, 종, 또 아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개역 한글 성경에는 살아난 아이로 번역되어 있을 것입니다. 누가는 이 사도행전에서 이 파이다라는 이 헬라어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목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수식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종 예수, 거룩한 종 예수, 종으로 여신 예수님을 나타낼 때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용례를 살펴보면 대부분 다 종이나 노예로 이 파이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청년으로 번역된 이 단어가 오히려 종으로 번역되는 것이 더 맞다고 봅니다. 내려오사 엎드리신 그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바로 살아난 종이 된 복을 얻은 사람입니다. 더 이상 노예 청년이 아니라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 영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능력이 바로 종에게 임합니다. 바울은 항상 자신을 소개할 때 하나님 안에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바울은, 예수님의 형제였던 야고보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그 동생 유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 유다는, 이 종이란 단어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단어입니다. 살아난 종, 살아난 예수 그리스도의 종, 그로 인하여서 지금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유두고가 이 살아난 종이 되었다라고 해서 갑자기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인이 된 것은 아닙니다. 그는 밤을 새고 다시 자신의 그 집에 가서 노예로서, 종으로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육체의 노동과 고통의 현장에 머물러 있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모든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던 것은 더 이상 이 세상의 노예, 이 세상의 종이 아니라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난 종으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를 통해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통해 다시 살아난 사람들은 그 존재 자체가 위로인 것입니다.
살아난 종으로서 살아가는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행동 자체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바로 생명, 거기에 바로 목숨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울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의 첫날 교회에 모였습니다. 예배 한번 드린다고 해서 상황이 역전되고 환경이 급격하게 변화되는 것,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 뒤에 있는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여전히 우리의 현실은 죄와 사망과 마귀의 노예로 살아가는 죄의 비참한 가운데 우리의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위로가 되는 것은 우리가 이 한 주간의 첫날 매주일마다 예배의 자리를 나올 때마다 위에서 내려오사 우리를 위하여 엎드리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살아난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참 우리의 은혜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사망과 마귀와 죄의 굴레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 세상의 종으로서 노예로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림으로 해서 그 세상의 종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소란 대신 소망을 전하는 살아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의 청년과 다음 세대 여러분들 바라보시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아, 답답하다. 고구마 먹은 것 같다. 뭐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라떼는 말이야. 소란을 피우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기성세대의 모습을 우리가 띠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지하고 충고 어린 그러한 말보다 여러분들의 두 손 가득한 무거운 그 손이 그 청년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위로가 됩니다. 라떼는 말이야 라는 말보다 정말 라떼를 사주는 그것이 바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야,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이렇게 성공했다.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내가 취업했다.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내가 결혼했다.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내가 옥신에 당첨됐고 내 집을 마련했다.
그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그럴까요? 아, 물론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그렇죠. 그러나 막연한 희망 고무는 오늘날의 청년들에게 오히려 좌절을 안겨줄 뿐입니다. 고단한 인생길에서 같이 함께 걸어주는 그 한 명의 어른을 찾고 있습니다. 교회 교육 힘들다, 자녀 교육 힘들다, 소란 떨기보다 살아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그 교육부서 현장에서 그저 교사로 또 교회에서 섬기는 그 한 명으로 그냥 존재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오전 예배만 드리기보다 종종 사부 예배에 참석하셔서 내가 그래도 이 청년들을 응원하고 있다. 너희들이 바로 하늘의 교회의 목숨이다. 생명이다. 웃어주고 격려하는 살아있는 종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왜 이러한 소명을, 왜 이러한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까? 우리 또한 이미 사망 진단을 받은, 이미 죽었다라고 진단을 받은 그 노예 청년이 바로 그 유두고가 바로 우리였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망과 죄의 노래에서 종살이하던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삼 층 창가에서 떨어진 유두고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미 사망 진단받은 시체 같은 우리에게 급히 위에서 내려오사 끌어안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 생명을 불어 입은 사울이 하나님께 은혜 받은 그 바울이 되었고, 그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로서 내려가서 끌어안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종으로서 우리 교회에 그 한 명을 위해서 내려가야 되고, 그 한 명을 위해서 끌어안아야 되고, 그 한 명을 위해서 살아있는 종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날의 위로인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하늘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